우리 이제 앞에 강단에 보시면 못 보던 것이 보이실 겁니다. 바로 이제 대림절 초가 밝혀지기 시작합니다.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인데요. 대림절은 예수님의 성탄절을 기다리면서 동시에 다시 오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우리 함께 옆 사람을 보면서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립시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립시다. 예수님을 함께 기다립시다. 또 이렇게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둠 속에 빛이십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둠 속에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둠 속에 빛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 우리의 삶을 밝게 밝혀주실 분은 바로 우리의 빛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우리 마음에 하나하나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을 밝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조금 식상할 수 있겠지만 옛날 이야기를 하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한 나무꾼이 살고 있었습니다. 네, 선녀 나무꾼 이야기는 아니에요. 네, 이 나무꾼이 어느 날 도끼를 잃어버렸습니다. 금도끼, 은도끼 얘기 아닙니다. 자, 아무튼 이 나무꾼이 도끼를 잃어버렸어요. 아, 이 나무꾼은 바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어떤 녀석이 내 도끼를 가져가 버렸구나, 훔쳐가 버렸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때마침 자기 옆집에 사는 아이가 길을 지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나무꾼은 문득 저 아이가 내 도끼를 훔쳐갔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걸음걸이를 보니 왠지 도둑의 걸음걸이처럼 보였습니다. 표정을 보니 뭔가 부자연스러운 것이 꼭 도둑놈 같이 보였습니다. 또 말소리를 든 친구가 이야기 나누는 그 말소리를 듣자 하니 왠지 도둑의 목소리 같았습니다. 모든 행적이, 모든 행동이 도둑의 것과 흡사한 그런 도둑의 행동같이 보였습니다. 심증은 충분했습니다. 이 녀석 내가 내일 증거를 잡아서 혼줄 내줘야겠다 하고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뜻밖에도 나무꾼은 없어졌던 도끼를 집 근처에서 찾았습니다. 도끼를 찾고 문 앞에 서 있는데 어제 만났던 그 아이가 다시 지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참 이상했습니다. 어제는 그토록 이상하고 수상해 보이고 도둑 그 자체로 보였던 그 아이가 전혀 도둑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는 끝나는데요. 자, 이 이야기는 고대 중국의 이제 춘추전국 시대 때 뭐 제자 백가 중에 하나인 그 열자라고 있습니다. 그 열자가 남긴 그 설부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어떤 생각에 빠져서 그 관점으로 사람을 바라보면 도둑이 아닌 사람도 도둑으로 보인다. 그러나 오해가 풀리면 그 사람이 자연스럽게 보인다. 그것을 알려주는 말인 것입니다. 이른바 자기 확증 편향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그런 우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보고 또 믿고 싶은 것만 믿으면서 그 관점으로 모든 것을 바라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자기 확증 편향은 요즘 들어서 더 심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잠깐 청년 몇 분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제 유튜브 얘기를 하게 됐는데, 유튜브 알고리즘 어떻습니까? 내가 클릭, 무언가를 클릭하게 되면은 그것과 연관된 것들로만 이제 계속해서 영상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뭐 어떤 등산 유튜브를 보게 되었어요. 그러면 그것과 관련해서 그 사람이 아닌 다른 비슷한 유형의 그런 여행 유튜브 뭐 이런 것들이 따라서 올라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유튜브 알고리즘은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너무나도 잘 보여줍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할 만한 것만 계속해서 보여주죠. 자, 그러다 보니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지평이 넓어지는 것이 아니라, 아니라 내 생각에만, 내가 느끼는 감정에만 점점 꽂혀서 그 관점으로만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말씀의 거울에 비추어서 우리 삶 속에 일어나기 쉬운 이러한 자기 확증 편향이 우리의 신앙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관계 영역에서 일어나는 자기 확증 편향입니다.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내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아멘. 자, 이 사도 야고보가 함께하고 있던 교회, 어느 교회라고 했죠? 네, 유다 땅에 있던 예루살렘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유, 사도 야고보가 마음에 두고 있던 사역 범위는 바로 유대인 크리스천들이었습니다. 자, 이들에게는 한 가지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의 정체성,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예수님을 처음 믿은 크리스천이라는 정체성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율법과 정결 규례에도 능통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행적을 직접 눈으로 보았을 뿐만 아니라 처음 믿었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믿음의 첫 시작이라는 그런 자부심도 있었습니다. 뭐 신앙의 계보라고 한다면, 계보로 따지자면 뭐 우리식 표현으로 성골, 진골쯤 되는 사람들이 바로 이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어떤 얘기가 나왔을까요?
자, 교회 공동체 가운데 사람들을 보는 기준이 서로가 각자가 가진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서로를 재단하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성도라면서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니, 리더라면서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아니, 어떻게 사역자라면서 저럴 수가 있어? 저는 이러한 기준으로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는 그런 풍조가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기준은 이방인 크리스천을 향한 기준들이 됐을 뿐만 아니라 같은 유대 크리스천을 향한 그런 기준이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판단하고 비방하고 비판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사실 이건 우리들, 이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죠. 바로 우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우리 여기 앉아있는 많은 분들은 신앙생활의 연수가 이제 모태신앙으로부터 시작해서 꽤 찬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십 년 또는 삼십 년 가까이 교회 생활하면서 아, 그래도 내가 교회 짬밥이 있지, 약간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명함을 내밀 수 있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시죠. 자, 그런 가운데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내가 가진 어떤 믿음의 확신의 기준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나타납니다. 비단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가는 그런 삶의 현장에서 나의 기준으로 누군가를 쉽게 재단하고 판단하곤 하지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사도 야고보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곧 율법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율법이 무엇입니까? 이 물론 신약성경에서 율법이라는 단어가 가진 그 뉘앙스가 바울서신에서는 좀 부정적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지만 야고보서에서는 바로 하나님 말씀 자체를 가리킨다는 관점에서 보자면 이것은 아주 충격적인 선언입니다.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곧 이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이 사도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그렇게까지 말씀하실 건 없잖아요. 아, 우리가 아니, 저 친구가 좀 잘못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뿐인데 어떻게 우리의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을 판단하고 비방하는 것이라고 하시나요? 라고 우리가 항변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 율법, 즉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이야기이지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보면 이제 성전에서 예수님과 율법사들이 서로 논쟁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중에 한 장면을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율법사의 질문부터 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율법사의 질문에 대해서 성경의 큰 주제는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된 표현, 사실 이것은 바로 성경을 가리키는 또 다른 이제 관용어였습니다. 율법, 모세오경을 가리키고 선지자, 즉 역사서와 예언서를 포괄하는 그런 구약 성경의 내용 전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바로 성경의 핵심적인 주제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형제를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맞습니다. 이웃 사랑과 이웃 사랑을 강조하는 성경의 정신과 정반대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웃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하고 판단하는 것과 동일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또 한 가지 반론을 제기할 수 있겠죠. 아니 목사님, 그래도 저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형제 자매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 내버려 두는 것이 과연 합당하겠습니까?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라고 또 이렇게 말하실 수 있겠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잘못된 길로 가는 친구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은 바른 사랑이 아닙니다. 그러나 야고보 사도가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재판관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학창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면 좋겠습니다. 자, 학교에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앞에서 선생님께서 이제 수업을 하시는데 친구하고 막 떠들다가 뭐 책상에 이제 선 꺼놓고 이제 뭐 지우개 싸움도 하다가 이제 걸립니다. 자, 지금 수업 시간에 뭐 하는 짓이야? 선생님께서 꾸중하십니다. 이다니엘, 수업 시간에 조용히 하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자, 이 다니엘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 아, 선생님, 아, 저만 저런 게 아니고 저기 사 분단에 쟤도 지금 떠들고 막 장난쳤는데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자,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 어떨까요? 네, 물론 선생님께서 시야가 좁아서 아니면 시력이 안 좋아서 그 친구를 놓쳤다 칩시다. 그렇다고 해서 막 수업 시간에 친구하고 떠들고 막 했던 이다니엘이 잘한 것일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수업 시간에 떠들어서 수업 분위기를 흐린 것은 변하지 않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실 사랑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분명히 기억할 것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판단하십니다. 냉정하게 말하자면 우리 모두는, 여기 모인 우리, 아니 우리 모든 온 인류는 하나님의 재판정 앞에 서게 될 존재입니다. 자, 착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하나님 옆에 앉게 앉아서 같이 뭐 판결을 내리는 배석 판사가 아닙니다. 우리 또한 재판정 앞에 서게 될 피고들일 뿐입니다. 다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바로 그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그 심판자의 자리에서, 재판장의 자리에서 내려오셔서 자기 자신을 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재판정 앞에 서 있는 피고인 우리들 앞에 자기 자신과 다름없는 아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앞에 서셔서 우리가 받아야 될 그 심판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은 것이 바로 우리입니다. 우리는 피고로서 다만 주님에 의해 의롭게 된 죄인일 뿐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은혜를 받은 우리끼리 서로 비방하고 판단할 뿐만 아니라 마치 나는 죄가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타서 옆에서 배석 판사로 앉아있다면 그것만큼 황당한 일이 어디 있을까요? 물론 말씀으로 우리 서로 형제 자매들을 권면하고 깨우쳐주는 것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나니. 자, 그렇습니다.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찔러 쪼개며 고쳐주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말씀, 이 칼과 같은 이 말씀의 능력은 누군가를 살리라고 준 것이지 누군가를 찔러 죽이라고 준 칼이 아닙니다. 부디 말씀으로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섣불리 말씀으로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을 죽이는 사람이 되시기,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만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그런 형제 자매가 있다면, 그런 선배가 있고 그런 후배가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서 다만 조심스럽게 그 사람과 만나서 권면할 수 있는 기회를, 대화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주님의 때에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우리가 믿는 믿음이, 내가 말씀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내가 말씀에 따라서 내가 판단한다라는 그런 자기의 확증 편향에서 이를, 이것을 통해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관계 영역에서 일어나는 자기 확증 편향의 모습을 살펴보았다면 이제는 우리 개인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앞을 향해 살아가는 그런 존재잖아요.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그런 존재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세우는 그런 미래의 계획 영역에서 일어나게 되는 확증 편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십삼 절, 십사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네, 이 말씀에서는 약간 헬라적인 그런 허무주의의 영향도 살짝 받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어구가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연말이 찾아왔죠. 벌써 다음 주면 십이월 달이 됩니다. 자, 연말이 되면 이제 무엇을 합니까? 우리가 학교 진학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수능을 봐서라든지 아니면 편입을 해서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학교 진학을 준비하죠. 또 새롭게 취업을 준비하고 또 이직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전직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년도에 어떤 프로젝트를 하기로 작정하고 이제 시작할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세우는 가운데 우리는 어떤 형태로든 계획을 세웁니다. 자, 그런데 가끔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요즘 우리가 통속적으로 많이 얘기하는 엠비티아이 유형으로 말하자면 특별히 이제 계획형 있죠. 이제 그 J 유형들이 이제 P 유형보다 좀 더 많이 힘들어한다고 하죠. 하지만 뭐 J든 P든 상관없이 우리는 우리 계획대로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건 어느 인간이나 동일하죠. 우리가 가진 어떤 소망과 계획을, 계획이 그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는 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쉽게 낙망하고 좌절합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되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넘어지는 걸까? 왜 나는 이렇게 계획을 완벽하게 세웠는데 이대로 안 되는 것일까? 자, 이러한 탄식 속에 숨어있는 것은 바로 우리 인생의, 인생을 향한 자기 확증 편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계획하는 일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입니다. 사실 인간이기에 저도 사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내 인생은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내가 이렇게 되기, 되어야 돼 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저도 가지고 있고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사를 들여다보면 이러한 계획을 세우는 것과 어떠한 소망을 가지고 반드시 이것이 이루어져야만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이제 곧 성탄절이 다가오죠. 이제 한 달 되면 이제 크리스마스가 됩니다. 제가 예전에 청년부 활동했던 교회에서는 성탄절마다 이제 구제 사역이란 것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역이나 이제 동대문 창신동에 가면 있는 쪽방촌이 있죠. 이제 그곳에 쪽방촌에 이제 소그룹별로 찢어져서 방문을 합니다. 다가오고 배정을 받아서 우리가 한 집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가서 선물 세트를 전해드리고 이제 성탄절 캐롤 찬양을 불러드리면서 더 나아가서 기도까지 해드리고 오는 그런 사역이 바로 성탄절에 행했던 구제 사역이었습니다. 제가 속했던 한 그룹이 이제 그 동대문구 창신동에 있는 한 쪽방촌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자, 저희가 간 집에는 한 할아버지가 살고 계셨습니다. 자, 여, 여러분들 보통 쪽방촌에 사는 어르신들을 생각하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선입견, 스테레오타입이 있습니다. 뭐 방에는 소주병이 굴러다니고 약간 뭐 그런 되게 깨지지한 모습으로 있고 삶을 제대로 막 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흔히 떠올리곤 합니다. 그러나 제가 만난, 그리고 저희 소그룹이 만난 할아버지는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허름하고 좁은 방에 살고 있었지만, 제대로 된 가구살이도 없었지만 머리를 말끔하게 빗으시고 깔끔하게 면도하시고 옷을 아주 단정하게 입으신 그런 신사, 노신사셨습니다. 자, 그 좁은 방에서, 그 차짓한 방에서 그분의 인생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도 젊은 시절 꿈을 품고 서울로 상경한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사랑하는 연인과 결혼하고 행복한 가정을 일구어, 일구어 나가고 계셨습니다. 아내는 학교 선생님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젊은 아내가 갑자기 큰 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지금의 우리가 의료보험 제도가 어느 정도 확충되어 있고 국가복지제도가 어느 정도 확충이 되어 있어서 중병에 걸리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루트가 많이 있습니다만 삼사십 년 전만 해도 어떤 병에 걸리면 그대로 집이 풍지박산나던 때였습니다. 누군가가 아프게 되면 가정은 흔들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 바람에 할아버지는 젊은 시절 경제적으로 어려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그 할아버지의 사모님은 먼저 세상을 떠나시고 이분 혼자 이곳저곳을 전전하시다가 그곳까지 가시게 된 것이었죠. 이 모든 과정에서 그분이 잘못한 것 없었습니다. 다만 상황이 그렇게 된 것뿐이었습니다.
자, 반대로 이건 좀 너무 우울한 얘기니까 좀 긍정적인 얘기도 한번 해볼게요. 얼마 전에 이제 가수 싸이 씨가 오랜만에 인터뷰를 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뉴욕타임즈였는지 아마 외신 기자랑 인터뷰했던 내용인 것 같은데요. 벌써 십 년도 넘었죠. 우리가 잘 아는 그 강남 스타일로 전 세계적인 화제를 불러 모았던 이 싸이에게 기자가 질문합니다. 당신의 그 강남 스타일 그 곡의 성공 비결은 무엇인가요? 라고 물었, 물으니까 싸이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자기도 모르겠다고 합니다. 노래를 만든 작곡가도 춤을 만든 안무가도 공연을 한 자기도 도대체 이게 왜 성공했는지 모르겠다고 말을 합니다. 성공하려고 대박을 터뜨리려고 그냥 어쨌든 뭔가 어느 정도 흥행을 바라고는 냈겠지만 이 정도까지 큰 센세이션을 일으켰을 줄은 자기도 몰랐다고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생은 계획대로 되지 않습니다. 물론 무계획적으로 살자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우리가 가이드라인을 정하고 계획을 세울 필요는 있습니다. 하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길게 뛰고 막 이불 킥하면서 막 분통을 터뜨릴 것은 아닙니다. 제가 청년부 시절에 들은 뒤에 제 인생의 성경 말씀이자 종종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말씀 구절 있죠. 전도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말로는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많이 고백하죠. 하지만 많은 경우에 우리는 아, 인생의 주인은 나지, 누구겠어? 내가 바로 내 인생의 주인이야 라고 외치면서 그렇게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살아가는 가운데 여러분, 내 뜻대로 된 것이 얼마나 있습니까? 물론 전혀 없진 않겠죠. 어느 정도 됐겠죠. 하지만 백 퍼센트 내 뜻대로 다 됩니까? 아닙니다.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분과 함께 영광을 받으실 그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구 절은 우리에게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똑똑히 알려줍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의 것입니다. 주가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의 것입니다. 우리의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인생의 계획 가운데 반드시 내 뜻만이 오롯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믿음은 우리가 힘들지만 날마다 버려야 되겠습니다. 대신 인생의 계획 가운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형통할 때는 기뻐하면서 감사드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는 넘어졌을 때는 되돌아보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좌충우돌하는 우리 인생사 가운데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참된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일종의 자기 확증 편향에 매여서 살아갑니다. 관계의 측면에서는 늘 내가 믿는 바가 곧 진리다라고 생각하면서 형제자매들을 대합니다. 인생의 계획에서는 늘 내가 세운 계획대로만 되어야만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나님은 나 자신이 아닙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은 우리의 것이기도 하지만 먼저 선행되는 것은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만, 내 계획만 옳다고 고집하지 마십시오. 다만 주님께 맡기고 자유함을 누리십시오. 그 가운데서 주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그저 따라가십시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한 주간 살아갈 때, 이 연말에 우리 어떤 계획을 세우면서 살아갈 때에 내가 내 고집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구하면서 나아가시는 우리 청년부 지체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